다른 애보다 좀 이른 거 아니에요?
아, 얼른 담아가지고 우리 기남이 한들 통 갖다 주려고 그러지.
오늘 절이면 내일이나 속 놓겠죠?
어머니, 기남이한테 많이 가지고 가도 쉬어서 못 쓸 거예요.
응?
우리야 땅에 묻을 거지만.
에이,
성전에는 김장 언제 하세요?
응? 식구도 없는데 김장 무슨 재미로 해.
식구가 없어도 그렇지. 김장은 겨울철 반 양식인데.
기남 어머니. <laughs> 아니에요. 나도 염치가 있지.
김장을 우리 집에다 붙이고 싶으신가 봐요.
누가 언제 그랬대나?
아, 무치는 손에 몇 포기 얹든지.
정말요? <laughs> 그 대신에 제가 젓갈도 되고 고춧가루도 되고 그럴게요.
에이, 아니라고 하시다니요. <laughs>
내가 언제 내가 먼저 하자고 그랬나? 집에 동태 사다 놓은 거 있는데요. 내일은 얼큰하게 동태찌개 끓여서 김치 속하고 맛있게 점심 먹으면 좋겠다.
바닷가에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 중에 만난 그 사람.
파도 위에 물거품처럼 왔다가 사라져가 못 잊을 그대여.
야, 되게 비싼 거 아니야?
가만 있어봐. 정 많이 나오면 나눠서 내자.
야, 무슨 날인데 사람을 무조건 잡아끈 거냐?
귀남이 아르바이트 월급날.
어, 어. 야, 나도 그거 한번 해봤는데 정말 힘들더라. 맘대로 안 따라오던데.
지금은 안 하세요?
경험 삼아 한번 해봤던 거예요, 일 학년 때.
아, 경험 삼아?
맥주라는 거 한번 마셔보자. 이걸 두고 친구를 잘 사귀어두라고 했단 말씀이야. 난 소주밖에 못 샀는데.
아니, 미연이 제가 하도 우기는 통에.
덕분에 명동에도 나오고 그러는 거지. 안 그러면 맨날 명동도 못 벗어나지. 어때? 경험 삼아 한 번쯤 괜찮지?
난 왜 오자고 했냐? 니들끼리 잘 어울리면서.
유감 있어요?
죽으려고 일해서 번 돈 마셔 치우려고?
째째예요. 돈 내가 낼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요.
돈을 왜 네가 내?
재벌 딸이에요?
맞아요. 그러니 마시세요. 이봐요, 여기 맥주 안 줘요?
갈 때마다 좋죠.
한 잔 드릴까요?
그럽시다.
아우, 아가씨가 따라줘서 그런지 더 맛있는데 이거. 아유.
김치 아저씨. 아, 좋다.
아, 여기도 한 잔 더 주세요.
그래도 한잔 하세요.
아휴, 준비는 얼추 해놨다마는 내일은 혼자서 힘들겠구나.
걱정 말고 다녀오세요.
날씨가 추워지니 속옷도 좀 넣어줘야 되겠고.
안 사놓으셨잖아요.
응, 가는 길에 준비를 하면 되지 뭐.
저 갖고 가실 김밥은 아침 일찍 준비를 하겠어요.
아이고, 내가 할 테니까 일어나서 없으면 나 간 줄 알아. 일찍 가야 일찍 돌아오지. 아이고, 언제나 이 짓을 면할고.
아줌마 그래도 이날을 많이 기다리시잖아요.
에휴, 다 닥치는 대로 살게 마련인가 봐. 그냥 한 달 내내 이 날을 기다리다 보면은 세월이 그냥 지나가기도 한단다.
저, 일찍 주무세요.
어, 그래.
Love was such an easy game to play. Now I need to play the heart away. Oh, I believe in yesterday. Why she had to go, I don't
저게 누구야? 우리 신입생 환영회 때 왔던 애잖아.
노래 잘하네.
she
생각난다. 맞아.
I say something one I long for yesterday.
Love was such an easy game to play. Now I need to play the heart away. For I believe in yesterday. Yesterday. All my troubles seem so far away.
어때? 한 번쯤 얼마나지?
응. 기분 나쁘게. 얘기가 틀리지 않네.
네가 사기로 해놓고서 미연이가 돈 냈다고?
사람 무시하고 있어.
기회가 어디 한 번뿐이냐? 또 있지.
야, 나 먼저 갈게. 오늘 즐거웠다.
아.
저 혼자 잘났네. 술집에서도 괜히 무게 잡고 분위기 있는 척 하더니만.
석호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미연이 너한테 문제가 더 있다.
몰랐니? 그래, 나 문제하다. 어쩔래?
너 돈이 그렇게 많아?
오늘 무슨 일이 이러냐?
에이구.
To go, I don't know, she wouldn't say.
아이고.
아 참, 통깨 좀 없어? 이런 건 통깨에 굴려서 먹어야 제맛이 난데.
통깨 갖다 드려라, 소영애미야.
아주머니도 속 좀 넣으세요. 나야 소영이 때문에 그렇지만 어머니 혼자 하시기에 손이 너무 더디잖아요.
그래, 누가 안 하겠대? 맛 좀 보고 하려는 거지.
담배 줘요.
나가요.
장모님, 갓김치는 안 담으세요?
아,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들어가지고선 그런 소리 하는 거요?
<laughs> 사일상 위에 올리는 게 갓김치라면서요? 나도 갓김치는 맛있더라.
추운 날 김장을 해야 그의 김치가 맛있다던데 이거. 오늘은 날씨가 푹하네.
맛만 좋겠어요, 어머니.
응? 간이 맞냐?
먹어보고요. 음.
아이고, 어쩜 그렇게 한 통을 안 오고. 너무 먹어 쌌네. 너무 먹어 싸.
마세요, 아줌마.
아이고 참.
한번 싸서 드릴게요.
아이고, 간둬. 자네나 시컷 먹게.